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원펀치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 아시는 분들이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원펀치 제가 지금으로부터 8개월 전에 영상을 올렸었습니다. 근데 또 요번에 다시 하는 이유가 이게 또 썩쏘 캐릭터가 추가가 됐다고 합니다. 원래는 맨 처음에 영상을 올렸을 때 이 이펙트 중에 어둠의 썩쏘라는 이펙트가 추가가 됐었어요. 제가 어둠어둠한 거를 좋아한다 해가지고 어둠의 썩쏘라는 이펙트를 만들었었는데 그 뒤로 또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여기 썩쏘상 플러스 썩쏘 캐릭터까지 이렇게 추가가 됐는데 이 게임 진짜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퀄리티가 정말 좋아요. 근데 또 이 썩쏘상이랑 썩쏘 캐릭터를 얻으려면은 특수한 command를 입력을 해야지만 나온다고 하는데, 중요한 거는 이 command를 입력을 하려면은 오리지널 모드에서 50히트 그리고 잽잽 모드에서 100히트를 달성해야지 command 입력이 가능하다. 지금 당장은 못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결론은 뭐냐, 일단은 좀 게임을 해봐야 돼요. 저도 이 게임 안 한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감을 좀 잡아야 됩니다. 일단 광고 제거 바로 구입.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이건 또 뭐야? 코인 4배 획득, 광고 안 보고 보상받기? 뭐 갑자기 또 늘어났냐? 또 살게요 그러면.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잠깐만요, 이건 또 뭐야? 옥타코인 코인 8배 획득? 뭐야 이거. 왜 자꾸 생겨? 아 그래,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바로 삽니다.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아, 이제 안 뜨네. 자, 우선은 이 게임을 모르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대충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게임 시작. 오리지널 모드. 원래는 내가 했을 때는 뭐 모드 그런 개념이 없었는데 뭐 생겼네요 또. 자, 이 게임은 뭐 하는 게임이냐, 샌드백이 있습니다. 캐릭터를 요런 식으로 띡 하고 움직여가지고 그냥 야 요렇게 없애버리고 또 없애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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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식으로 이제 하는 게임입니다. 저 초록색깔 뺑글뺑글 도는 것은 다음 샌드백이 나올 위치를 미리 알려주는 거예요. 게임 간단하죠? 이 왼쪽에 있는 화살표 버튼을 누르면서 캐릭터를 이동하면서 샌드백을 없애버리면서 점수를 세우는 아주 간단한 게임이죠. 아, 이 게임 진짜 오랜만에 한다. 아, 네, 뭐 아무튼 제가 저번에 이거를 랭킹 1등을 세웠었어요. 이거는 뭐 현질빨 그런 게 없습니다. 그냥 오로지 실력이야. only 실력. 랭킹 한번 볼까? 야, 당연하다는 듯이 랭킹이 떨어졌습니다. 지금 1등분이 점수가 몇 점일까요? 이게 생각보다 게임이 어려워요. 쉬운 게임이 아니야. 와, 랭킹 1등 2249히트. 아니, 이걸 어떻게 안 죽고 저렇게 했지? 아니, 뭐 아무튼 아까 머시기야. command를 입력하려면은 잽잽 모드 100히트 달성해야 됩니다. 오리지널은 이미 50히트를 채웠어요. 잽잽 모드로 가자. 이건 뭐 하는 거죠? 오, 왜 샌드백이 맞냐? 저 안 해봤습니다 이거. 어? 뭐야? 다시? 이게 뭐 하는 거죠? 어? 요렇게. 오케이. 눈치 제대로 까버렸죠? 요것을 이제 오른쪽 하면은 아, 이런 식으로 샌드백이 줄어드는구나. 이거는 또 내 전문이지. 이거 바로 갑니다. 그냥 요렇게. 아하, 신의 컨트롤. 자, 이게 바로 서컨이다. 타다 타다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티 타다라라라 타. 아, 자, 일단은 100히트를 세웠고요. <laughs> 일부러 주었습니다. command를 입력하기 위해. 아, 이 잽잽 모드 재밌네. 자, 썩쏘 상부터 command를 제작자분이 알려주셨어요. 이게 조금 어렵긴 한데 우선은 썩쏘상 command A키를 누른 상태에서 좌, 우, 좌, 우, 상, 하, A키 떼기. 오! 이거는 뭐냐면 이제 샌드백 스킨이에요. 샌드백도 스킨이 있어요. 어? 뭐야? 어? 이거 뭐야? 야, 이거 이상한 소리 나. 짜! 치쿠요미다! 우선은 <laughs> 썩쏘상 얻었고, 자, 그 다음 썩쏘 캐릭터. 이것도 조금 까다로워요. A키를 누른 상태에서 우, 좌, 하, 우, A키를 떼고, 어, 뭐야?
썩소
그 다음에 BB 입력하라고 돼 있는데 그냥 되네요. 뭐냐? 일단 얻었습니다. 썩쏘 캐릭터.
썩쏘 썩쏘 썩쏘
와, 오, 와, 이거 완전 잘 <laughs> 대박이야. 아, 자, 이거 퀄리티, 이거 이 섬세함 뭐야 진짜.
썩소
아, 이번 썩쏘 캐릭터도 아주 퀄리티 좋게 나왔네요. 이 command는 댓글에 써놓을 테니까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또 바로 한번 써봐야죠. 잽잽 모드 말고 또 모드 생긴 것 같은데 백방 모드는 뭐냐? 한번 해볼게요. 오, 썩쏘상 저거. 오, 요렇게 갔다가 띡띡. 야, 썩쏘가 썩쏘를 때리고 있습니다. <laughs> 야, 죽어, 이 녀석아. 나 자신과의 싸움. 찻, 찻, 찻.
망했다.
어? 이거 죽을 때 막 망했다 이러네요 갑자기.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썩쏘상 뭔가 좀 복잡해서 잘 못 쓰겠습니다. 그냥 기본 샌드백으로 할게요. <laughs> 잘 못하겠다. Assault 모드, 아, 백방 모드 1회 완료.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갑니다. 기본이죠. 요거를 이제 100히트까지 가면은 Assault 모드가 열린다고 합니다. 빠르게 넘길게요. 아, 오케이, 클리어 했습니다.
망했다.
100콤보를 찍으니까 그냥 알아서 끝나네요 게임이. 보상 획득. 자, 일단 Assault 모드 하기 전에 선물 상자나 까야겠다. 안 그래도 지금 골드가 너무 많아가지고 싹 다 뽑아버려야지. 이거 안되겠구만. 어? 같은 선물이 나오면 다이아몬드를 드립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 다이아몬드로 뭐 하는 거죠? 미리 말하는데 <laughs> 갑자기 생각나서 말하는 건데 광고가 아닙니다 이거 지금. 아니, 뭔가 목소리 톤이 약간 오늘따라 광고 톤인 것 같아가지고. 아무튼 광고 아닙니다. 이렇게 퀄리티 좋게 나왔는데 안 해볼 수가 없잖아 또. 오케이, 다 깠습니다. 모든 코인 싹 다 써버렸고 캐릭터를 꽤 많이 얻었지만 저는 제 캐릭터 쓸랍니다. <laughs> 샌드백은 왠지 김밥 샌드백이 괜찮을 것 같아.
썩소.
이게 잘 보이는 걸로 해야 돼요. 이 썩쏘상 같은 거 하면은 뭔가 좀 정신없어가지고 못 쓰겠어, 못 쓰겠어. 자, 그럼 바로다가 assault mode 시작. 뭐야 뭐야 뭔데? 어? 뭐하는? 오, 야, 뭐, 어? 아, 오케이. 감 잡았어. 이제 양쪽에서 오는 샌드백을 갖다가 탁탁탁탁 탁 요렇게 하는 거죠. TTT. 아, 제가 또 요런 거 은근히 잘합니다.
망했다.
바로다가 100콤보 세워야겠네요. 이거 지금 바로 열 받았습니다. 지금 갑자기 왜 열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100콤보 바로 세웁니다. 하트카 오케이.
망했다.
잽잽 모드로 한번 해볼게요. 나 이게 재밌는 것 같아. 근데 이게 뭔가 쉬우면서 재밌네. 이거는 딱 내 스타일이야. 아, 231히트에서 죽었고 바로다가 부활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 한 번밖에 못해요. 이제부터 좀 신중하게 해야겠어. 뭔가 좀 아깝다. 일단 죽었습니다. 1246콤보. 잠깐만, 이거 랭킹권 아니야? 한번 볼까? 자, 과연 랭킹은, 자, 이거지! 바로 랭킹 10등 찍어버렸습니다. 아이, 나의 실력이란 이거 안되겠구만. 근데 랭킹 1등이 6635, 저건 안돼. 진짜 6635콤보를 어떻게 하냐? 우치할 쪽이야. 이거 왜 이렇게 잘해? 배경을 한번 바꿔볼까? 배경도 뭔가 좀 어두운 그런 배경맵을 해야지 잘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이게 마음에 드네. 아, 이번에 잠깐만 진짜 초 초 초 집중해서 합니다. 10등 안으로 들어간다. 내가 진짜 10등 안으로 들어가려면 최소 1290히트는 넘어야 돼요. 괜찮아. 부활도 한번 할 수 있으니까 바로 시작. 진짜 초 초 초 초 초 초 초 집중합니다.
망했다.
아, 잘못 눌렀어. 와, 이거 진짜 실수로 죽은 겁니다 방금. 와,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한 번도 안 죽고 3000히트까지 왔습니다. 3081히트. 여기서 부활까지 하면은, 아, 나 진짜 지금 진짜 완전 초집중하다 진짜. 말을 하면 안 돼, 말을. 자, 또 바로 갑니다.
아! 4600 콤보 어떻게 이렇게 딱 맞춰서 했지? <laughs> 와, 이거 진짜 집중력이 너무 많이 필요해요, 진짜로. 자, 일단은 제 점수는 요 정도까지. 그래도 꽤 잘했습니다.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아요. 바로 랭킹 봐야죠. 이 정도면은 다 이거지! 2등입니다. <laughs> 2등! 이거 진짜 뺏을 수 있으면 뺏어봐라, 진짜. 이거는 현질빨이 아니고 진짜 실력빨입니다, 이 게임은. 근데 이거 왜 썩쏘 캐릭터 초상화는 왜 안 나오죠? <laughs> 아마 아무튼 2등까지 찍었고 1등 분은 솔직히 못 넘을 것 같아요. 이거 6000 콤보 어떻게 가? 이거 이분은 너무 잘하시고 그냥 2등으로 만족하렵니다. 이 정도도 잘했지 뭐. 자, 그리고 이게 또 챔스라고 이거 온라인 배틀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실시간인지는 나도 몰라. 일단 한번 해볼게요. 바로다가 게임 시작. 상대 챔피언 찾는 중. 오케이, 게임 잡혔고, 자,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상대방 분이랑 이렇게 게임을 하는 거거든요. 이 샌드백을 맞춰가지고 상대방의 체력을 이렇게 먼저 다 없애버리면은 그냥 이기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거는 잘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실시간인지 난 그게 제일 궁금해. 이게 실시간이 맞나? 지금 저 움직임을 보면은 뭔가 실시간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좀 애매하거든요. 어? 아, 챔스코인? 바로바로 게임이 안 되는구나. 아, 챔스코인을 무제한으로도 할 수 있는데 요거는 이제 돈을 내라! 아, 현질을 해라. 안 해. 아니, 결론은 뭐냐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잽잽 모드가 제일 재밌네요. 백방 모드도 좀 별로고 assault 모드는 <laughs> 솔직히 좀 별로야. 오리지널이나 간만에 한번 해볼까? 이게 또 은근히 어려워. 요거는 이제 이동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이거 오랜만에 해서 감이 안 잡힌다. 오, 왜, 뭔데? 어? 뭐? 어? 어? 왜, 어? 뭐야? 유명도 등급? 갑자기 뭐죠? 뭔지 모르겠고. 선물 열자 사망. 아, 결론은 뭐냐, 오늘은 여기까지다. 원펀치라는 모바일게임, 요번에 이제 썩쏘 상이랑 썩쏘 캐릭터가 이렇게 등장을 해가지고 요렇게 한번 해봤는데 이거 진짜 퀄리티가 너무 좋다. 음성까지 완벽해.
썩쏘.
야, 썩쏘. 네, 뭐 아무튼 아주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원펀치라는 모바일게임 진짜 오랜만에 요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command는 댓글에 써놓을게요. 비비엄.